안녕하세요. 린입니다. 작은 업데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설명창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부터 저의 팟캐스트 모든 에피소드는 유튜브에서도 청취가 가능하니까요. 제가 설명창에 항상 붙여놓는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유튜브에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 모르죠. 제가 언제 깜짝 비디오 에피소드를 <laughs> 하나 만들지도. 그래서 여러분들의 좀 편의를 위해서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유튜브에서 청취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죠. 인생은 B와 D 사이의 C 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닐 정도로 우리는 살면서 정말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하물며 아주 사소한 선택에서도 갈팡질팡 할 때가 있죠. 오늘 저녁 뭐 먹지? 아, 친구가 놀자는데 사실 시간은 있는데 나가긴 귀찮고 그냥 핑계 댈까? 등등. 우리는 크고 작은 수많은 선택지를 마주하고 이 선택지 앞에서 꼭 하나를 선택해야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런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 직감을 따르시나요? 아니면 그동안 쌓아왔던 경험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따져본 다음에 최대한 논리적인 결정을 내리려고 하시나요? 저는 지금까지 제 인생을 돌이켜봤을 때 오직 직감에 의존하여 내려온 결정들이 더 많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에 대한 결과는 대부분 내가 틀리지 않았다 였어요. 물론 백 퍼센트의 확률은 아니지만, 그럼 우리가 여러 선택의 순간을 맞이할 때 과연 직감을 믿고 따르는 게 성공 확률이 높을지, 아니면 최대한 논리적인 접근으로 결정을 내려야 옳은 것인지, 아니면 답은 없는 건지, 우리가 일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상황들에 대입을 해보면서 한번 탐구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저도 여기에 정확한 해답을 줄 수는 없죠. 왜냐하면 사람은 각자마다 처한 상황이 다르고 누군가는 저처럼 이렇게 직감파인 반면에 또 누군가는 논리파일 수도 있으니까, 따라서 답을 정의하기보다는 오늘 에피소드에선 같이 한번 살펴보는 개념으로 다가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무엇인가 결정을 해야 될 때 최대한 정보를 많이 모은 다음에 가장 도움이 되는 유력한 정보가 있는 선택지를 고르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그 정보 수집, 데이터 수집에 시간을 많이 할애하면 할애할수록 오히려 안 좋은 선택을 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과한 정보는 오히려 판단력을 흐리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어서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한 실험에서 참가자들을 모은 다음에 이 참가자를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눠서 축구 시합의 승패를 예측하는 과제를 던져주었습니다. 먼저 잘 생각해서 고르는 A그룹한테는 두 팀 중 어느 팀이 이길지 예측할 시간을 충분히 주었습니다. 그리고 B그룹에게는 온전히 감으로만 어느 팀이 이길지 예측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찍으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시간에 결정을 하는 C그룹에게는 이 축구 시합과는 완전히 무관한 과제, 뭐 퍼즐 맞추기나 여러 가지 게임 등 축구와는 상관이 없는 과제를 먼저 풀게 한 다음에 시간이 아주 촉박한 상태에서 승패를 예측하게 했죠. 그러니까 이런 게임들로 주의력을 분산시킨 다음에 막판이 돼서 어느 팀이 이길지 찍으라고 주문을 한 거죠. 근데 이 세 그룹 중에서 가장 정답률이 높았던 것은 바로 단시간에 결정하는 C그룹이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그 정답률이 A와 B그룹의 세 배가 넘었다고 해요. 그래서 연구진은 이 결과를 단시간에 결정해야 하는 그룹은 생각할 시간이 그만큼 짧았기 때문에 주어진 정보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선택을 했기 때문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축구 같은 경우는 피파 세계 랭킹 이런 명백한 정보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몇 가지만 간단하게 추린 다음에 아주 빠르게 판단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결과를 보다 보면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힘은 무의식 속에서 발휘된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굳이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아도 우리 무의식 중에서 선택은 알아서 자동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우리가 너무 의식적으로 생각을 하려다 보면 사소하고 자잘한 것에 신경이 쏠리고 그게 중대하다는 착각에 빠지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결정해야 될 때 시간이 많을수록, 정보가 많을수록 오히려 좋다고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내가 좀 심사숙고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그 시간이 많을수록 오히려 나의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죠. 과도하게. 그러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거를 신경 쓰게 되고 그로 인해서 판단을 잘 못하는 거죠. 머뭇거릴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결정해야 될 때 너무 많은 정보, 너무 많은 생각을 가져와서 이거를 일일이 하나하나 따져보고 분석하기보다는 우선순위만 딱 추린 다음에 신속한 결정을 내릴수록 우리에게 좀 더 맞는 올바른 선택의 길로 나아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오늘 이 연구 결과는 제가 책에서 인용을 했습니다. 호타 슈고의 나는 왜 생각이 많을까? 라는 책에서 인용을 했고요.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가볍게 읽기 좋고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크고 작은 고민이나 생각이 많잖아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마음이 복잡하고 그럴 때 한번 읽어주면 굉장히 생각도 많이 정리되고 그렇게 머리 싸매고 끙끙 앓을 필요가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직감을 따르기에 좋은 상황들 혹은 직감을 따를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죠. 제가 그 예시를 몇 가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길을 가볼지 말지 결정해야 할 때. 여기에는 제 어학연수를 또 예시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어학연수 에피소드는 따로 만들어 놨으니까요. 혹시 아직 못 들어보신 분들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제가 이 어학연수를 예시로 든 이유는 제가 이걸 결정하기까지 그렇게 많은 생각을 거치지 않았습니다. 물론 큰 결정이죠. 왜냐하면 시간과 비용도 많이 들고 또 이런 단기로 여행 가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장기이기 때문에 제가 직업도 관두고 가야 되는 상황이었으니까요. 딱히 뭐 주변에 경험이 있는 사람도 없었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오직 저의 힘으로만 결정을 하고 준비를 해서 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중대한 결정임에도 제가 신속하게 빠르게 마음을 먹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강했어요. 꼭 가야겠다는 그 생각이. 안 가면 후회한다. 난 꼭 가야 된다. 이게 너무 강했어요. 이런 직감이 어떠한 생각을 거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그냥 바로 머릿속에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빠른 결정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알아보는 거, 준비하는 거는 그 다음에 진행하면 되잖아요. 일단 결정을 해놓고 나머지들은 그 후에 생각하자는 주의였죠. 그래서 지금 생각을 해도 아, 내 감이 맞았구나. 내 감을 믿고 따르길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여러분들 중에도 지금 뭐 새로운 챕터를 시작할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이런 인생의 새로운 도전 또는 남들이 안 가본 길을 가고자 할 때 이 길을 갈지 말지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 본인의 직감을 믿고 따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직감 믿고 따르세요. 백 퍼센트 성공합니다. 이렇게는 말 못하죠. 왜냐하면 모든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또 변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정보가 부족한 선택지들이 있잖아요. 주변에 이런 길을 간 사람도 없고 조언을 구할 수도 없는 완전 새로운 길을 내가 가고자 할 때는 본인의 직감을 한번 믿고 그 직감이 말하는 대로 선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직감을 따르기에 좋은 상황들 두 번째는 win-win situation입니다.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딱히 내가 손해볼 게 없는 상황. 둘 다 나한테 이득이다. 그렇다면 오히려 직감을 따르고 결정하기 쉽죠. 그 다음 세 번째는 반대입니다. lose-lose situation. 이래나 저래나 잃는 경우다. 내가 뭘 해도 손해인 경우다. 이런 상황도 오히려 빠른 선택을 할 수 있죠. 왜냐면 아쉬울 게 없으니까. 어쨌거나 저쨌거나 손해인데. 그래서 오히려 이러한 단순한 조건에서만큼은 우리가 직감을 따르고 빠른 선택을 하기에 좋은 상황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밖에 우리가 우리의 직감이 필요한 여러 가지 예시들을 한번 또 들어볼게요. 그 중에 하나는 이사가 될 수가 있죠. 새로운 집을 구해야 되는 상황, 또는 지금 살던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야 되는 상황, 이런 것도 꽤 중대한 결정에 속하죠. 제가 아마 스크린타임 에피소드에서도 간단하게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 저도 이사 생각이 있었어요. 계획이 있었죠. 이사를 가고 싶다 라는 그냥 막연한 생각에서 시작이 돼서 집을 알아보게 되고 그 과정을 지금 거의 육 개월째 겪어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이사가 제가 이사를 가야만 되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그냥 가고 싶다였지 뭐 내가 지금 당장 이 집에서 나가야 되는 <laughs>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어떻게 어떻게 간다면야, 내가 가고 싶다면야 갈 수 있는 조건이 돼서 집을 알아보는 그런 과정 중에 있었습니다. 제가 이런 뭐 부동산 또 이런 어플을 통해서 집을 알아보고 이런 것들이 다 처음이었어요. 한 번도 이런 과정을 거쳐본 적이 없기 때문에 집을 구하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이렇게 물색하는 것조차부터가 얼마나 시간이 많이 들고 힘들고 복잡한 일인지 이번에 처음 느끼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 이 이사 자체가 나한테 너무 부담이구나. 그리고 욕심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지금 내가 이사를 생각했을 때, 또 내가 새로운 집에 적응하는 내 모습을 상상했을 때 이 과정이 아무리 힘들지라도 그게 굉장히 설레고 간절히 원한다면야 이 힘든 과정을 어떻게든 견뎌냈겠지만 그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사만 생각을 하면 숨이 턱턱 막히는 거죠. 답이 없으니까. 딱 내가 원하는 조건에 맞는 집도 안 나오고, 그리고 또 어플로 집을 보는 이 시간이 상당했습니다. 하루에 여기에 투자하는 시간이 상당했어요. 그러니까 다 잡아먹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결정을 했습니다. 안 가기로. 그러고 나니까 마음이 너무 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뭐 이사 프로젝트, 집 이런 거에 관해서도 우리가 우리의 직감을 따를 필요가 있어요. 이사를 생각했을 때, 내가 새로운 집에 적응하는 내 모습을 상상했을 때 힘들지라도 설렌다. 그렇다면 진행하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어쩌면 가야 될 타이밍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저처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힘들다, 부담된다, 이렇게 몸이 안 움직인다 하면은 아직 준비가 안 된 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감정을 어떻게 보면 좀 우선시할 필요가 있는 거죠. 거기에 따라오는 직감을 따르는 게 베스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우리가 직장 문제에서도 선택의 순간에 놓이게 되는 상황들이 있죠. 예를 들어 우리가 구직자인 상황. 그래서 면접을 여러 회사를 봤는데 두 곳이 붙었어요. 딱 두 곳이 붙었는데 이제 여기서 한 곳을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각 회사마다의 장단점을 따지게 됩니다. A라는 회사는 집은 가까워. 그래서 통근하긴 편하지만 급여는 글쎄, 내가 그렇게 바라던 그런 dream paycheck 거기까지는 아니야. 근데 마음은 편할 것 같아. 일단은 출퇴근의 부담이 사라지니까. 근데 반대로 B라는 회사는 급여도 높고 복지도 괜찮고 뭐 조건들은 이래저래 꽤 만족하는 수준인데 통근이 너무 힘들어. 그래서 출퇴근이 좀 걱정돼. 어떻게 보면 둘 다 이렇게 장단점이 확실한 조건은 더욱더 결정을 내리기가 힘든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무조건 하나는 포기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이럴 때도 우리가 우리의 우선순위를 적용해서 어떤 게 나를 위한 선택인지, 어떤 게 좀 더 내 몸과 마음이 편해지는 선택인지 거기에 따라 결정을 내리면 좀 더 올바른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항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 부분은 굉장히 포괄적인 것 같습니다. 바로 인간관계. 여기에는 친구관계와 연애가 속하죠. 특히 우리가 연애에 있어서는 더더욱 촉에 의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상대방에 대해 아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렇게 알아가는 과정이 연애잖아요. 하물며 우리가 오 년, 뭐 십 년 교제했다 해도 내가 그 사람에 대해 백 퍼센트 다 안다 고 말할 수는 없어요. 분명히 우리가 모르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참 사람이라는 게 굉장히 복잡한 존재 같아요. 왜냐면 나도 내 자신을 모를 때가 있는데 내가 상대방을 안다, 알아가려 한다? 엄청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고 또 그 시간과 노력이 다 비례하진 않죠. 아무리 오래 알고 지내왔다 하더라도 미처 내가 발견하지 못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사람 만나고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구별할 때 이런 상황에서는 일단은 첫인상이 좌지우지하는 경우가 크죠. 이 첫인상은 거의 직감이 베이스가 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겉모습으로만 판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한 정보가 제로인 거죠. 그럴 때는 우리가 다 보자마자 오는 그 느낌, 직감에 의해서 일단은 우리가 일 차적으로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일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죠. 그, 이제 그 다음 스텝이 분석으로 이어지죠. 우리가 일 차에서는 이렇게 시각에 의존해서 봤다면 이 차에서는 좀 더 다양한 각도에서 상대방을 관찰하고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구별을 하려고 하죠. 예를 들어 뭐 어른을 대하는 자세를 본다든지, 뭐 부모님과 있을 때 행실을 본다든지, 아니면 동성 친구들이 있을 때 어떤 모습인지, 혹은 직장에서의 평판을 볼 수도 있고, 우리가 좀 더 다양한 상황에서 이 사람의 본 모습을 지켜보려고 노력을 하죠. 그래서 이 두 번째 스텝은 꽤나 논리적인 접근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연애와 직감을 뗄래야 떼어놓을 수 없는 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여자의 촉, 여자의 직감. 물론 남성분들도 있겠죠. 남성분들만의 직감, 촉. 여기에는 뭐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말이 괜히 나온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로 대부분 들어맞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특히 우리가 안 좋은 예감, 불길한 예감 이런 거는 더욱더 들어맞을 확률이 높죠. 예를 들어 오늘 애인이 친구들과 여행을 갔는데 이상하게 저녁부터 연락이 뜸해지더니 어느 순간 끊겼다. 또는 애인이 주말에 가족과 짧은 여행을 다녀온다고 말을 했는데 이상하게 느낌이 가족이 아닌 것 같아. 이 감이 어디서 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왠지 거짓말 같아. 왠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뭐 그 애인의 에스엔에스를 좀 이렇게 살펴봤는데 알고 보니까 아닌 거죠. 친구끼리 갔는데 거기에는 이성도 포함돼 있다. 이런 행동들이 이제 우리가 느끼는 직감에서 비롯되는 행동들이죠. 왜냐면 우리가 이 감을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왠지 이런 불길한 예감이 들어. 왠지 이게 맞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직감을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팩트가 나오는 거죠. 왜 특히 이런 불길한 쪽은 항상 다 들어맞는 건지. 아마 이런 상황들이 여러분들도 다 살아오면서 있었을 거라 짐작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이렇게 연애에서든 친구 관계에서든 직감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직감이 우리한테 도움을 주는 쪽으로 작용할 수가 있거든요. 왠지 모르게 이 사람은 배드 뉴스다. 그러면 더 친해지기 전에 이 사람과 거리를 둘 수도 있는 거고, 예를 들어 내가 새로운 사람이 생겨서 내 친구들한테 보여줬는데 나는 별로 문제없이 만나고 왔지만 친구들은 하나같이 뭔가 깨름직하다 한다. 뭔가 그렇게 딱히 좋은 인상, 좋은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주지 않는다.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나한테 말하는 걸 듣다 보면은 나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직감 플러스 이런 분석을 통한 접근도 배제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직감을 무시하지 말고 한번 따라가 보되 필요하다면 이런 분석적인 접근, 사람을 좀 관찰하는 시간을 갖는다든지 아니면 주변 제삼자들한테 물어본다든지 이러한 방식도 함께 곁들여서 이어간다면 조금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에피소드의 결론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노하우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일단 첫 번째는 우리가 중대한 의사결정 순간에 놓였을 때 오히려 일일이 하나하나 다 따지고 분석하려고 들기보다는 한 발 물러서서 휴식을 가져보는 거예요. 내가 그 문제를 머릿속에 완전 지우고 다른 곳에 집중했을 때 오히려 그 내 무의식 상태가 그 여러 가지 이렇게 복잡한 정보들에서 정확한 답을 뽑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 말은 즉슨 우리의 직관적인 판단의 정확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마음의 소리에 집중을 해보자 입니다. 이 마음의 소리라는 게 아까 제가 연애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이유가 다 있거든요. 완전히 근거 없는 소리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직감이 들 때, 이 생각이 들 때 내가 지금 어떤 느낌을 받고 있는지, 이 감정의 원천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본 다음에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면 우리가 또 직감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은 우선순위를 정하자 입니다. 이거는 오늘 에피소드 내내 계속 언급된 부분이죠. 모든 결정들의 공통점은 둘 중 하나만을 선택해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이 사람과 헤어질지 말지, 이 길을 갈지 말지, 이 말을 할지 말지, 이 프로젝트를 맡을지 말지. 모든 게 둘 중 하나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결과를 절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결정적인 순간에서는 우리의 직감을 최대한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는 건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죠. 내가 우선순위 일, 이, 삼 위를 딱 적은 다음에 나한테 유리한 쪽, 나에게 도움이 되는 쪽을 선택을 한다면 우리가 조금이라도 리스크나 뭐 여러 후회를 줄일 수 있겠죠. 그 우선순위는 아마 다 본인들이 아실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내 감정을 우선순위로 할 것인지, 내 인간관계를 우선순위로 할 것인지, 내 자존감을 우선순위로 할 것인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걸 따져본 다음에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피소드, 이 직감, 참 이 단어 자체도 굉장히 추상적이고 딱히 뭐라 한마디로 정의할 수 없는 개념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절대 무시하진 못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우리가 이성적인 판단, 뭐 여러 장단점을 비교해본다든지 확률을 따져보는 이런 논리적인 접근도 아예 배제하고 살 수는 없죠. 왜냐면 또 어느 상황에서는 직감에만 의존하기엔 리스크가 크니까. 하지만 저 사람이 직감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 자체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미래를 알 수가 없잖아요. 미래를 전혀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야 하는데 그 결정적인 순간에 도움을 주는 것이 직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직감은 어떻게 보면 식스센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한마디로 여섯 번째 감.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우리의 직감을 한번 믿어보자. 일단 결정을 하는 것, 마음을 먹는 것 자체로도 우리는 이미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됐다는 사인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지에서 내 직감을 믿고 따른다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됐던 상황은 여러분의 결정에 맞게 다 알아서 흘러갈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굉장히 추상적인 개념을 다루느라 좀 쉽지 않은 부분도 있었고 좀 말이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그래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그래도 한 번은 꼭 다뤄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우리가 인생에서 뗄래야 떼어놓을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쪼록 오늘 에피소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긴 시간 제 이야기를 들으러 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에피소드로 찾아뵙겠습니다.